앞차가 급정거했다고 뒷차만 무조건 가해차일까? 급정거로 인해 추돌 사고가 발생했다면 뒷차의 과실이 100%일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앞차가 갑자기 급정거하면서 뒷차가 미처 피하지 못하고 추돌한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 과실 비율은 어떻게 나뉠까요? 통상적으로 뒷차는 전방주시 및 안전거리 미확보 책임이 있어 기본 과실은 뒷차 100%로 보지만 앞차의 급정거가 정당하지 않은 경우 과실이 나뉩니다. 적용 기준. 다음과 같은 경우 앞차의 과실도 인정됩니다. 예시 상황. 과실 비율 예시. 실제 판례에서는 앞차가 갑작스럽게 방향을 바꾸며 급제동한 사고에 대해 앞차 40%, 뒷차 60%로 판결되기도 했습니다. 블랙박스 영상이 핵심 증거로 작용하죠. 앞차 관련 가산 요소, 뒷차 관련 가산 요소. 도로교통법 제13조는 안전거리 확보 의무를, 제17조는 급제동 시 주의 의무를, 제48조는 고장 시 차량 조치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급정거 추돌 사고에서도 앞차의 행위에 따라 과실 비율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 정황 증거, 도로 환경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